네, 위원장님, 제가
국회에서 검찰에 불리한 증언을 하면 보복 기소해버리는군요.
작년에 박상용 검사 어, 탄핵 청문회에서 제가 증언한 증언 때문에 지금 현재 수원지검으로부터 위증 혐의로 기소가 되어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변호사 비용도 들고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겁니다. 저 같은 시민이 이런 그 국회라는 국가기관 혹은 법무부 혹은 검찰 이런 기관에 의해서 제가 이 국회 법사위원회에서 증언한 증언 내용을 가지고 어, 검찰이 증인으로 나온 증언, 증언자의 진술을 기소해갖고 재판을 받게 하는 이 과정에 대해서 위원회가 부디 의견을 좀 밝혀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국회에서의 증언으로 인하여 위증이 아닌 경우 증언으로 인하여 불이익한 처분을 받지 않는다로 돼 있고, 제 소견으로는 국회법이 우선하는 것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증인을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